예전에는 명절이 되면 복지시설 같은 어려운 이웃을 돕는 발길이 끊이지 않았는데요. 요즘은 사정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올해 설은 매서운 한파만큼이나 나눔의 온정도 싸늘합니다. 김건엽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적장애인들이 생활하는 안동의 한 복지시설입니다. 설 명절이 다가왔지만 시설을 찾는 사람도 후원이나 물품 기부도 거의 없습니다.
이맘때가 되면 많은 후원들을 하셨는데 올해는 특히나 더 그런 것 같아서 너무 안타까운 마음입니다.
겨울철 나눔의 대표격인 연탄은행도 사정은 비슷합니다. 연탄 값마저 십오 퍼센트 오르면서 어려움이 더 커졌습니다.
전반적으로 어, 돕는 손길이 줄어든 것만은 사실이고요. 그래서 이제 명절도 얼마 남지 않았는데 예, 우리 모두가 좀 관심을 갖고.
이웃돕기 모금도 부진합니다. 성금 모금이 이달 말에 마무리되지만 경북은 아직 목표액의 칠억 사천여만 원이나 모자랍니다. 모금액을 채우지 못하면 올해 복지 사각지대 해소와 소외된 이웃 지원을 위한 비용 마련에 차질이 불가피합니다. 그나마 지자체나 기관단체가 나서 전달하는 생필품 등이 부족한 후원을 메꾸고 있습니다.
서로 돕고 어, 나누는 어, 그래서 함께 살아가는 어, 그런 사회가 될 수 있도록 많은 동참 부탁드립니다.
나눔과 기부는 최근 수년째 계속 위축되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경기 침체에다 국정농단으로 인한 어수선한 정국까지 겹치면서 어려운 이웃들이 어느 때보다 쓸쓸한 명절을 맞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건엽입니다.